11월 6일 목요일 요한과 유다의 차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요한일서 2장 6절. 사도 요한은 삶에서 참된 성화의 모본을 보이고 있다. 그리스도와 가까이 지내는 동안 그는 주님께 경고와 주의를 받은 적이 많았고 그 견책들을 받아들였다. 거룩하신 분의 품성이 나타났을 때 그는 자신의 결함을 인식했고 겸손해졌다. 그는 하나님 아들의 일상에서 권능과 친절, 위엄과 온유, 능력과 인내를 보며 경탄했다. 그는 분기탱천하고 야심만만한 기질을 주님의 손에 맡겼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의 품성을 변화시켰다. 요한의 삶에 이루어진 성화와 뚜렷하게 대조되는 것이 그의 동료 제자인 유다의 경험이다. 요한은 자신의 결점에 맞서 열심히 싸웠지만 유다는 자신의 양심을 거슬러 유혹에 굴복했고 자신의 악한 습관을 더 강하게 고집했다. 요한과 유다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는 두 부류를 대표한다. 두 제자 모두 신성한 모본이신 분을 탐구하고 따를 기회가 똑같이 있었다. 둘 다 예수와 가까이 어울렸고 그분의 가르침을 듣는 특권을 얻었다. 각자 심각한 품성의 결함이 있었고 각자 품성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은혜를 힘입을 수 있었다. 그런데 한 사람은 겸손히 예수에게 배운 반면 한 사람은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자임이 드러났다. 한 사람은 매일 자아를 죽이고 죄를 극복하며 진리로 거룩해졌지만 한 사람은 변화시키는 은혜의 능력에 저항하며 이기적인 욕망에 빠져 사탄의 노예가 되고 말았다. 요한의 삶에 나타난 품성의 변화는 늘 그리스도와 교제한 결과이다. 사람마다 분명한 결점이 있겠지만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면 거룩한 은혜의 능력으로 변화되고 성화된다. 그런 사람은 거울을 들여다보듯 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하여 마침내 자신이 숭앙하는 그분과 같아진다. 사도행적 557에서 559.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요한일서 2장 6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캄보디아의 권오석, 정미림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AIS 학교 교회 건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